오늘은 원기단법 2번 시작합니다. 도인 도성을 들으면서 생각과 마음을 고요히 가지고 온 몸을 바닥에 툭 맡겨둡니다. 이제 천천히 옆으로 일어나서 행공 준비합니다. 양발은 어깨 넓이만큼 11자 모양을 되게 하시고 두 손은 단전에 대실 때 엄지손가락과 두 번째 손가락을 마주대어서 삼각형 모양이 되게 하시고 허벅지를 천천히 앞으로 밀어서 턱은 살짝 당기시고 용천혈 쪽으로 무게중심을 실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오른손으로 왼쪽 어깨를 잡으시고 왼손은 등 뒤로 엉덩이 위에 올려놓으시고 상체를 낮추어서 척추를 편편하게 한 상태에서 천천히 왼쪽 방향으로 상체를 틀어줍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뒤로 가지 않도록 상체를 앞쪽 방향으로 아주 살짝만 옮겨보세요. 자세를 유지하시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양손을 등 뒤로 엉덩이 위를 잡고 왼쪽 방향으로 천천히 방향을 틀어줍니다. 이때 무게중심이 한쪽으로 쏠리지 않도록 양쪽 발바닥을 바닥에 힘있게 꾹 누른 상태로 유지해 주시고 호흡해 줍니다. 천천히 돌아오시고 이번에는 왼손을 오른쪽 어깨를 잡으시고 오른손은 등 뒤로 돌려서 엉덩이 위에 두시고 상체를 앞쪽으로 척추가 편편하게 낮춘 상태에서 오른쪽 방향으로 털어줍니다. 무게중심이 뒤로 쏠리지 않도록 앞쪽 방향으로 아주 살짝만 옮겨주세요.
천천히 올라오셔서 양손을 등 뒤로 엉덩이 위에 두시고 오른쪽 방향으로 발목부터 천천히 털어줍니다. 무게중심이 양발에 똑같이 들어갈 수 있도록 양발에 힘을 실어줍니다. 천천히 앉는 자세로 들어갑니다. 뒤꿈치를 들고 발가락을 바닥에 누른 상태에서 무릎은 붙이고 양손은 머리 뒤로 깍지를 끼시고 왼쪽 방향으로 천천히 털어줍니다. 이때 가능하면 양쪽 팔꿈치가 안으로 모이지 않게 아주 살짝만 뒤쪽으로 편 상태가 되게 해주시면서 호흡을 합니다.
천천히 가운데로 돌아오셔서 반대 방향으로 틀어줍니다. 이때 발가락이나 발목이 많이 불편하신 분은 7번 동작에서는 발등을 편 상태로 하셔도 좋습니다. 무릎을 접은 상태에서 발등을 바닥에 두시고 팔꿈치와 손바닥도 바닥에 두시고 척추를 아주 길게 편편하게 편 상태에서 목도 길게 하시고 머리를 살짝 들어서 호흡을 합니다.
천천히 올라오셔서 무릎을 접은 상태로 뒤꿈치를 들고 발가락을 바닥에 누른 상태로 양손은 뒤로 가져가서 양쪽 허리를 받치시고 턱은 당겨주시고 이때 양 무릎이 바닥에서 뜨지 않도록 허벅지를 바닥 쪽으로 살짝 밀어주는 느낌으로 유지를 하시면서 호흡을 합니다. 이제 아주 천천히 조심하시면서 올라옵니다. 이제 다리를 앞으로 해서 양손으로 엄지발가락을 잡거나 발바닥 안쪽을 잡아서 천천히 다리를 펴줍니다. 이때 척추가 뒤로 굴러지지 않게 척추를 아주 반듯하게 편 자세를 하신 다음에 다리를 양옆으로 펴줍니다. 턱을 살짝 당겨서 유지를 하시면서 호흡합니다.
천천히 돌아오셔서 누운 자세로 들어갑니다. 두 발은 어깨 넓이만큼 벌려놓으시고 양손은 손바닥이 하늘 보게 해서 위로 쭉 올려놓으시고 엉덩이를 가운데로 모아서 항문을 꽉 조인 상태에서 힘을 살짝만 풀어서 두 발은 아주 살짝 세운 상태가 되게 하시고 단전호흡을 합니다. 이제 천천히 일어나서 무릎을 접어서 뒤꿈치를 세우고 양 무릎도 붙인 상태에서 가슴 앞에 합장을 하시고 척추도 길게 편 상태에서 무게중심이 뒤로 넘어가지 않도록 아주 살짝만 앞쪽으로 기울여서 단전호흡을 합니다.